안녕하세요. 우쿨렐레 강사 정재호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고 이제는 조금 덥다고 생각하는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코로나도 이제 많이 예방접종이 되고 있는 중이어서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은 예방접종을 잘하면은 이제 활동하는 부분들에서 많이 규제가 풀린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인원도 5인 이상 모이지 말라고 하는데 거기에 인원에서 제외를 해주겠다는 얘기들이 들리는 거 보니까 앞으로는 코로나도 조금씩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혹시나 안 되더라도 저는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면서 우리가 연주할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이 앞으로 계속 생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희망을 갖습니다. 오늘 연주할 곡은요, 이선희 씨가 불렀던 제이에게란 곡을 같이 연주해 보는데, 노래를 잘하는 거는 좋은 거죠. 그런데 반주를 잘하는 것 또한 이건 훈련에 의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우쿨렐레 잘 잡으셔서 반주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슬로우 고고를요, 1번 슬로우 고고 주법, 2번 슬로우 고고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완성형으로 슬로우 고고를 진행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딴딴따다, 자, 요거를 강약에 맞춰서 여러분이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부터 2주 동안은 우리가 잘 쓰지 못했던 그런 코드표를 가지고서 연습을 해볼 텐데 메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모를 하셔서 그 코드표가 잘 떨어지도록 악보가 나왔을 때 그 코드표를 빨리 외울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악보를 보면서 지금은 빨리 할 수 없지만은 그 코드를 보면서 표를 보면서 똑같이 따라서 그 부분에 주법을 맞춰 넣는 어떤 그런 훈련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법에 맞춰서 연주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코드를 바꿔가면서 연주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오늘 그래도 차근차근 진행하면서 연주가 잘 될 수 있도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노래는 제가 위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주법과 코드 잡는 거에 신경을 쓰시면서 한번 오늘 제이에게란 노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선희 씨가 불렀던 제이에게라는 노래입니다. 이 제이에게라는 노래는 한때 통기타로도 많이 불려졌고 그 다음에 이선희 씨가 데뷔할 때 쓰였던 곡입니다. 우리 여기에 보면은 이제 새로운 코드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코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변화된 코드들, 많이 쓰는 코드들을 좀 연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서 봐야 될 것은 F 코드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잡는 거. 제 손 모양만 봐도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은데 요게 F 코드. 그리고 C7은 우리가 많이 하진 않았는데 C 코드가 이 세 번째 줄이었죠. 밑에서 세 번째 줄. 근데 C7은 첫 번째 줄. 요거를 눌러주시면 C7입니다. 여기에서 특별히 볼만한 건 G 마이너 코드가 나오죠. G 마이너 코드. G 마이너 코드 뭐 잡으면 이렇게 잡겠는데 여러분 제 손가락 보는 것보다 제가 이따 코드표를 보여드리면서 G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게 어려운 코드인데 기타에서는 F 코드라고 흔히들 얘기 많이 하는데 이렇게 1번 두 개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잡는 거를 F 코드 기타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B 플랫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자, 요 두 개를 한꺼번에 잡는 거기 때문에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 코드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코드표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연주를 한번 해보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코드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 플랫 코드, B 플랫 코드가 새로 나왔는데 이 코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1번 손가락으로 두 개를 나란히 잡습니다. 이게 기타에서도 많이 나오는 주법 코드 중에 하나인데 1번 손가락으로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동시에 잡고, 자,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소리가 B 플랫 코드 소리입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다른 데서도 많이 써야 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1번 두 개, 2번, 3번 손가락 잡는다는 거. 악보로 그릴 때 악보 위에다가 이렇게 이 코드표를 그려 놓으셔도 되고요. 여러분 종이에다 그려놨다가 우리가 주법을 칠 때, 연주를 할 때 이 코드를 보면서 좀 많이 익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하이 코드 중에 그 기타에서 이거를 이동했을 때 다른 변화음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두셔야 하는 코드입니다. B 플랫 코드입니다. 다음에 이제 G 마이너 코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 마이너 코드, G 마이너 코드라고 나오죠. 자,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3번 이렇게 해서 G 마이너 코드, G 코드, G7 코드를 많이 배웠었는데 오늘은 G 마이너 코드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이 G 마이너 코드를 빨리 잡기 위해서는 이걸 동시에 한 번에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그렇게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1번, 1번 잡고 2번 잡고 3번 잡고, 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빠르게 진행해서 잡을 수 있도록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1번, 2번, 3번. 자, 이제 표를 보시면서 여러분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자, 요게 B 마이너 코드라는 거 메모하시거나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코드를 가지고 한번 연주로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를 보시면은 F 코드로 시작하죠. F 코드를 잡아보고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주법은 slow go-go 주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요, 1번 주법, 2번 주법 나눠서 1번 주법, 자, 2번 주법, 자, 이렇게 나눠서 연주하는데 이거를 섞어서 연주하는 완성형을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완성형 하기가 어려우신 분이요, 1번만 두 번. 자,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이제는 완성형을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완성형이죠. F코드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시작. 그 다음에 C7, C7 여기 첫 번째 손가락 누른다고 그랬죠. 시작. 그 다음에 다시 F, C7, B 플랫 코드가 나왔죠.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림에 봤던 것처럼 B 플랫 코드, B 플랫 코드를 잡으시고요. 자, 쳐봅니다. F 코드. 자, G 마이너 코드는요, F 코드에서 한 칸씩 내립니다. 한 칸 내리고, 한 칸 내리고, 그 다음에 요 3번 코드를 그 사이에다가, 요쪽에 세 번째 사이에다 아까 놓았었죠? 그러니까 이거 첫 번째 손가락을 잡으면서 두 번째 손가락이 가게 하고 세 번째 손가락이 가도록 이렇게 순서로 보면 됩니다. B 마이너 했죠? 그 다음에 C 코드. 자, 이 노래가 지금 어떤 어려움이 좀 있냐면은 우리가 코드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드를 배웠는데 문제는 코드를 빨리빨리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연습하지 않으면 이 능력이 생기지 않아서 노래하면서 절대 칠 수 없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제가 우쿨렐레 줄을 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약간 흔들리는데 여러분들 줄을 매서 편하시게 이렇게 내려놔도 편하게 되도록 한 상태에서 코드를 잡아주면 좀 더 유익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코드를 치고 주법을 해서 완성형을 해봤는데 여러분 코드만 쳐서 완성형 하기도 어렵죠. 왜냐면은 주법도 바꿔야 되고 코드도 바꿔야 되고 B 플랫, B 플랫 코드 어렵죠. 그 다음에 자, G 마이너 코드, 자, 이렇게 완성형이 돼야 되죠. 여기 1절만 하고 그 다음에 악보에 보니까 되돌이 표시가 있네요. 여기 되돌이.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서 2절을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서 여기 1번 가로 2번 가로까지만 제가 한번 쳐서 끊어서 쳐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 다 같이 천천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제일 제일 지난 밤 꿈속에 제일 만났던 모습은 내 가슴 속 깊이 여울져 남아있네. 자, 만약에 여기까지 여러분 잘 따라 칠 수 있다면은 그 뒤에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어려운 거는 뭐냐면은 이걸 따라 치면서 여러분 그 코드를 잘 바꿨느냐에 대한 그런 문제가 있죠. 코드를 잘 바꾸신 분들은 따라하는데 어려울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진행하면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진행. F 코드 시작. 제일 스치는, 그 다음에 C 코드 C7이죠. 시작. 그 다음에 F 시작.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자, B 마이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개 잡고 하나 하나 잡고 시작. 난 오늘도 F 쉽죠? 내려서 그리워하네. G 마이너 잘 잡으셨나요? B 마이너, B 플랫, B 플랫, 그 다음에 G 마이너. 여기 어려웠죠? 그 다음에 다시 넘어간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앞에 부분 했으니까 뒷부분을 해보는데 여러분도 알겠지만은 노래를 그냥 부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는 코드만 잘 바꾸시면 되죠. 자, 뒷부분 한번 가볼게요. 제일 아름다운 여름날이. 자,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제일 아름다운 여름날이. 여기서 F, B, B 플랫. 멀리 멀리 사라졌다 해도 C7 잡는 건 어렵지 않았죠? 근데 이제 B 플랫 잡는 게 어렵죠. 다시 B 플랫. 제일 나의 사랑은 아직도 G7 기억나시죠? 그대로 변함없는데. 자, 슬로우 고고란 주법으로 지금 완성형으로 가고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진행하면서 잘 따라올 수 있나요? 여기 G7 나왔는데 다른 거 하다 보니까 G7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G7 잡은 거하고 B 마이너하고 G 마이너하고 좀 다르죠? 요 차이를 여러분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7 변함없는데 C7, 그 다음에 음이 높아서 노래 따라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낮은 음으로, 자, 낮은 음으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 난 너를 못 잊어. A 마이너 기억나시죠? 위에서 두 번째 줄 잡는 거. 그 다음에 다시 B 플랫. 자, 그 다음에 B 플랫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세 줄 정도가 나오는데, 자, 이제 B 플랫 나왔죠? 자, B 플랫 다시 잡고요. 두 개 잡고 하나 잡고. 자, 코드를 외우세요. 난 너를 사랑해. F 코드 시작. 제일 우리가 걸었던, 여기 어렵지 않죠? 제일 추억의 그 길은. B 마이너. 자, 생각해보세요. 잡고요. 시작. 난 이 밤도 쓸쓸히, 맨 밑에 줄 쓸쓸히 걷고 있네. DS라고 써있는 건 달세뉴라고 그래서 그 S자 모양의 점 찍혀 있는 쪽으로 가란 얘기입니다. 어디쯤에 있냐면 이렇게 쭉 훑어보면은 맨 위에 다시 이게 있네요. 여기로 다시 가십시오. 이런 표시입니다. 요 표시에서 이제 또 노래 한번 반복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노래가 짧은 게 아니라 굉장히 긴 노래죠. 다 같이 한번 노래 부르면서 곡을 완성해 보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하시면서 잘 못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복 영상으로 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청취하시면서 들으시고, 참고로 F, C7, 그 다음에 B 마이너, B 플랫, B 플랫, 다시 F, G 마이너, G 마이너 아까 잡는 연습했죠? 자, 요걸 외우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연습하실 거라 생각하고 노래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F 코드 잡고 전주를 넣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전주가 이렇게 변화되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F만 한번 치고 바로 갑니다. 셋, 넷. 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다시 제일 지난 밤 꿈속에 제일 만났던 모습은 내 가슴 속 깊이 여울져 남아있네. 제일 제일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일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일 난 너를 못 잊어. 제일 난 너를 사랑해. 제일 우리가 걸었던 제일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제일. 자, 제가 지금 전주 없이 하고 간주를 한번 놓아봤는데 이런 식으로 F 코드, F, F 코드, F, 그 다음에 B 플랫 코드, 다시 F, C7 이런 식으로 변화 하나씩 넣으면서 변화될 수 있는 간주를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걷고 있네 하고 나서 다시 J로 올라가죠. J로 쭉 진행되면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연주를 하다가 요 곡이 뒤에까지 가서 맨 마지막에 요 밑에 줄에서 그냥 쓸쓸히 걷고 있네, 쓸쓸히 걷고 있네 이렇게 끝나면 되는 거죠. 여러분이 노래를 두 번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되돌이는 다시 올라갔을 때도 되돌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노래가 짧지는 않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진행을 해봤는데 여기에서 F 코드 C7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어려운 거는 B 플랫 코드, 그 다음에 G 마이너 코드, 뭐 다음에도 거론하겠지만 이 두 개 코드가 어렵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제가 새로운 코드를 한 가지만 더 다음 주에 하고 그 다음에 반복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저번에 말씀드렸던 A, E 코드, E 코드라는 게 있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우리가 D 코드 잡았었지만은 D 코드로 E 코드를 어떻게 응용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이에게란 노래 부르면서 같이 해봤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고음까지 올라가도록 악보가 그려져 있죠. 그런데 그거 노래 잘하는 거는 뭐 잘하는 사람들이 잘하는 거고, 나는 주법을 잘 출 수 있는 우쿨렐레의 그 주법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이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노래까지 잘 부르면 굉장히 좋은 것이죠. 주법 슬로우 고고와 오늘 새로 배운 그런 코드를 여러분이 잘 잡으면서 진행했으면 좋겠고, 그 코드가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 실력입니다. 여러분 노래는 진행하고 있는데 코드는 못 치고 있고 주법만 틀리게 치고 있으면은 아무도 노래를 따라하면서 즐겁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코드를 잘 잡으셔가지고 코드에 맞는 주법을 여러분이 찾아서 연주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가 한 곡씩 연주하면서 어려운 코드를 배웠지만은 이 어려운 코드가 익숙해질 때까지 가끔 한두 개 들어가는 제가 연주들을요 찾아올 거고요. 그 다음에 노래하면서 할 수 있는, 우리가 많이 부를 수 있는 그런 곡들로 계속 진행하면서 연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주의하시고요. 오늘 강의 우쿨렐레 강사 정재호 인사드립니다.